추키팜드림 안녕하세요, 추키팜입니다. 오늘은 1.12 버전 그리고 1.20 버전에서 루피를 엄청 빠르게 복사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요 방법을 쓰시면 다이아몬드를 무한대로 어떤 아이템이든 무한대로 계속 팔아서 돈을 999999까지 순식간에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너무 쉬운 방법이고 지금 나온 어떤 버전에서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버전에 상관없이 루피를 999999 금방 찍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이 방법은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서 말을 타야 되고 말을 탄 채로 NPC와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구간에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 마구간이나 가셔서 손에 소재를 든 채로 떨어지면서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5개 손에 들어준 상태로 마이너스 버튼을 누릅니다. 이 상태로 모험 수첩에 가서 아무 기억이나 한번 보시고 기억을 스킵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플러스 버튼을 누르셔가지고 인벤토리로 들어가시고 다이아몬드를 5개 듭니다. 그리고 다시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말에 탑승이 됩니다. 이 상태로 상인에게 가셔서 다이아를 무한대로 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왼쪽에 보면 굴러다니거든요. 이렇게 되면 glitch가 성공한 겁니다. 물건 던지기를 하셔야 상인과 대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판다 들어가셔가지고 다이아몬드를 모두 판다. 그리고 뒤로 가시고 다시 판다. 그리고 다이아몬드를 모두 판다. 이렇게 반복하시면 엄청나게 빠르게 루피를 복사하실 수가 있습니다. 금방 최대 한도까지 돈을 복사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를 계속 팔아서 돈을 9999 다 찍으셨다면 이제 glitch를 해제를 해야겠죠? glitch 해제하는 방법은 말에서 내리신 다음에 다이아몬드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다시 주워 먹으시면 glitch가 해제가 됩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추키팜드림.